매실식품 전문기업 그리올푸드를 소개합니다. 전라도 구례에 자리 잡은 그리올푸드는 매실을 재배하는 데 최적의 조건을 갖춘 지리산 자락에서 난 질 좋은 매실을 사용해 저염도 매실 장아찌 제조 방법, 실온 유통이 가능한 매실 피클 제조 방법 등 자사만의 전문 노하우로 완성한 다양한 종류의 매실 절임 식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주력 상품은 매실 피클, 매실 간장 피클, 매실 고추장 장아찌인데요. 구례팜 매실 피클은 약선 식재료와 천연 부원료를 사용해 만든 프리미엄 절임 식품으로 그리올푸드만의 특별함을 담았습니다. 무엇보다 질 좋은 남고 매실만을 사용한다는 점에서 아주 특별합니다. 남고 매실은 섬진강 물안개를 머금고 자라나 그 맛과 향이 더욱 풍부합니다. 열매는 크고 씨앗은 적어 육질과 과즙이 많은 것이 특징으로 영양 성분이 뛰어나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올푸드는 이러한 남고 매실을 매실 장아찌 전용 해썹 공장에서 가장 최적의 조건인 영도로 저온 숙성해 제품을 완성합니다. 또한 제조 오무 원칙을 기본으로 합니다. 유전자 변형 농산물이나 화학 첨가물, 보존료, 색소, 향료를 일체 배제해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자연 그대로의 제품입니다. 그리올푸드만의 노하우가 집약된 특화 상품인 매실 피클은 식초절임 식품으로 천일염, 사과식초 등의 부원료를 사용해 전통적인 방법으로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오이 피클처럼 피자, 치킨 등과 같은 음식에 함께 곁들여 즐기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간장절임 식품인 자소엽 매실간장 피클은 보라색 깻잎으로 불리는 자소엽을 더해 더욱 건강합니다. 미네랄, 비타민 등 영양성분이 뛰어나 약재료도 많이 사용되며 매실을 절일 때 넣으면 색감은 물론 맛과 영양까지 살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밥 반찬으로는 물론 육류나 생선 등과 함께 드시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일 년 이상 발효 숙성시킨 고추장으로 버무려낸 매실 고추장 장아찌는 쫄깃 탱탱한 매실 과육과 감칠맛 나는 양념이 어우러져 입맛 돋우는 별미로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올푸드 매실 제품은 다양한 용량과 구성으로 만나볼 수 있어 고마운 분들께 드리는 고급스러운 선물로도 추천해드립니다. 좋은 원료로 정직하게 만든 바른 먹거리, 그리올푸드의 고품격 매실절임 제품을 만나보세요.